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온라인 시장이 방대해지면서 인터넷으로 많은 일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가게를 예약하거나 인터넷 쇼핑 등을 손쉽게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기기 하나만으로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양한 이점이 많습니다. 이처럼 온라인 공간이 활발해지면서 일상생활에서 매우 많은 편리함을 가져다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와 반대로 부정적으로 비추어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 공간의 비대면 및 익명성을 가지고 타인에게 무분별한 비방적인 글을 작성하는 것인데요. 온라인에 기재하는 내용은 상대적으로 오프라인에 비하여 큰 제약이나 제재가 없다 생각하여 누군가를 향한 비방을 쉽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은 빠르게 유포되어 확산될 수 있어 피해자에게 큰 고통을 주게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연예인과 같은 유명 인사에게 비방적인 댓글을 작성하는 것인데요. 이로 인하여 스스로의 목숨을 포기하는 사례도 있어 큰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문제 중 하나로 떠오르기도 합니다. 특정인을 비방하는 글을 작성하였다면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러한 사례가 있더라도 어렵지 않게 선처를 해주었지만 지금은 선을 넘는 댓글들이 많아지면서 피해를 호소하는 이들이 증가하자 재판부도 강력한 대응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본인이 생각한 바를 작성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글의 내용에 따라 명예훼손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악성 댓글 처벌에 대해 일부 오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글들이 유명인들에게만 해당된다 생각을 하는 것인데요. 그러나 악의적인 글을 작성하여 타인에게 명예를 입히는 행동을 하였다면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와는 상관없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악성 댓글 처벌 성립 요건. 요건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갖추어야 합니다. 일. 공연성이 존재해야 합니다. 공연성이란 공공연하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불특정 다수가 해당 글을 읽어보았을 때 인지할 수 있는 상태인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 이 특정성이 있어야 하는데요. 특정성은 피해를 입은 사람을 명확하게 지목할 수 있는 것으로 작성된 내용에 직접적으로 이름을 명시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추측이 가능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면 악성 댓글 처벌이 성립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것으로 삼. 상대방의 명예에 실추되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요. 단순히 상대에게 폭언을 하거나 욕설의 말을 하는 것은 모욕죄에 해당하므로 이번 주제와는 무관합니다. 아울러 이 행동을 함에 있어 피해를 입힐 의도가 없었으며 단순히 장난에 불과한 것이라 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악성 댓글 처벌 수위. 온라인상에 타인을 비방하는 글을 작성하였다면 정보통신망법에 의거하여 처벌을 받게 됩니다. 사람을 비방할 목적을 가지고 온라인에 공공연하게 사실을 드러내어 다른 사람의 명예를 실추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여기서 진실이 아닌 거짓의 사실을 드러내어 타인의 명예를 훼손시킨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성지파트너스에서 직접 진행한 성공 사례. 다음은 형사 변호인에게 도움을 구하여 원활하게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던 사례를 각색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 K씨는 인터넷 방송을 하던 비제이비씨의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 비방적인 댓글을 작성했습니다. 이후에도 한 차례 더 부정적인 내용이 담긴 글을 작성하였는데요. 이 일로 인하여 고소를 당하게 된 K씨는 본법인을 방문하게 되었고 사실관계를 제대로 파악해보기 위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K씨는 대학생이었으며 혹여 실형을 선고받게 된다면 학교를 다니는 것에 불이익이 생길까 염려가 컸는데요.
K씨의 형사 변호인은 고소 사실에 왜곡과 과장된 사실이 있음을 주목하였습니다. 이에 변호인은 명예훼손죄의 공연성을 부정 및 부인하였으며 위법성 조각 사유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수사관에게 전달하며 바로 잡아보고자 했는데요. 죄의 구성 요건에 해당하지 않으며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한다 주장한 바가 받아들여져 K씨는 악성 댓글 처벌이 아닌 불송치 결정 혐의 없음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악의적인 댓글을 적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이들도 많으며 유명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위와 같은 범행이 발생하면서 악성 댓글 처벌을 내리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해를 가할 의도를 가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만큼 안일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주제입니다. 모든 형사사건은 초기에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니 사건 발생 초반부터 실무 경험이 풍부한 법률 대리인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